찍소리 안 할 때 빨리 나와. 찍소리 안 할 때 빨리 나와. 우체이 훈련병 옳지 옳지 한 번 더. One more time. 옳지 우체이 옳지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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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음.
사장이 뭐라 안 했다. 이런 거 안 먹어.
오래 살라고 하는 거 아이가 지금 사장님.
아니, 아프니까.
맞아. 통풍에는 안 먹는 그 고기랑 술이 진짜 안 좋지.
그러니까. 아프니까. 고통을 덜 나오라는 거지.
아, 저도 오래 살라고 하는 거 아이가 그럼.
오래 살지. 그 오래 사는 건 아무 상관없다. 당구치는 시장에 있어서.
<laughs> 당구의 진심이.
<laughs>
에이 정말. 아니 차라리 내가 그냥 남대문 시장에서 그냥 빤스나 타는 게 낫지.
화이팅, 화이팅.
알았어, 몇천 원 제발.
으쌰.
아니야, 아니야. 그 유튜브는 뭐 항상 그 판매 실적 탑이니까 하던 대로 하고요.
아이. 쉬세요.
저 물건 팔면서
아, 뭐야 또. 아, 진짜 그지 같아.
아니, 자, 자.
뽀글뽀글한 파마 맞네. 그래도 오실래요? 농담이에요. 제가 해드릴게요. 파마. 머리 만질 줄 알아요? 저 잘해요. 이따 우리 엄마가 우리 며느리가 그래야 잘못해도 돈 물어달라 소리 못하시지.
저기 어르신.
병원 갔다 왔고 그냥 먹어.
왕만두.
아빠 있다 이것도.
아프면 또 서럽거든.
장중이 발전이다. 옳지.
아이고.
이거 고양이야? 아. 어, 화이팅!
음. 음.
밥 먹을 때도 요리 안 차려놓고 먹고 이래.
신기하네.
응.
어, 딸꾹질 안 하네. 어, <laughs>
저봐라, 다 못 먹었고 해도 내물내물내물내물내 하는데.
봐봐, 봐봐, 봐봐.
지금 할머니 보는 거야?
뚱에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
2루타를 만들어냈죠. 변화구 4개 이후에 패스트볼 들어오는 걸 놓치지 않고 좌측 선상에 2루타.
민빠가 나는 후추를 좋아하더니 후추 필요.
비 오네.
저긴 대전인데.
헤헤헤.
여기를 오니까 되게 좀 뭔가 약간 변화가
점쟁이가 나한테 평.
해외에서 제품을 만드는 다른 기업도 해당할 것이라면서 다음 달 말쯤 관세 부과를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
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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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뽕 탕수육 칼국수에 유산슬 군만두 볶음밥 서비스 주세요. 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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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. 잘.
정말 묘한 턴만 나왔거든요 지금. 자, 완전히
형이 뭐 도착 아니고 여담이지만 아, 저 최근 좀 자잘자잘한 스트레스가 진짜 많았는데.
근데 김밥이 만약에 조금 딱딱하면 전자레인지 살짝.
옳지. 눈도 따라오고 고개도 가고. 옳지. 잘했어. 잘했어. 알겠지?
나는 소정이 다 통닭.
아, 통닭이요?
통닭 먹고 그날 밤에 무조건.
아.
둘 다 진짜.
아, 희한하네.
닭 먹으면 그날 밤에 간다.
그것도 새벽에.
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소정이 유정이 됐을 때 소정이 유모차에 실어가지고.
그래 잠오면 누워서 자지. 뭘 굳이 눈을 뜨고 말이야. 응? 웃기는. 웃기는. 아이고 잘 웃네.
그래서 제주도 여행을 한번 생각해 갈래? 이러니까 지 그때 발리 갔을 때 비행기에서 당한 게 있어가지고.
왜?
그 애기 데리고 못 타는 거에.